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슈퍼푸드라고 불리는 과일, 바로 블루베리에 대해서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 블루베리는 미국 타임지가 선정한 세계 십 대 슈퍼푸드 중 하나로 꼽히고 있는데요. 작지만 강력한 항산화 성분 덕분에 젊음을 지켜주는 과일, 두뇌 건강을 위한 과일로도 잘 알려져 있습니다. 오늘 이 시간에는 블루베리의 대표적인 효능 일곱 가지와 실제로 어떻게 섭취하면 좋은지, 또 주의할 점은 무엇인지까지 정리해서 알려드리겠습니다. 블루베리 속에는 안토시아닌이라는 보라색 색소 성분이 풍부합니다. 이 성분은 우리 몸의 해로운 활성산소를 제거해서 노화를 늦추고 세포 손상을 막는 역할을 합니다. 즉, 피부 주름, 세포 노화, 각종 염증 반응을 줄여주기 때문에 동안 과일이라고도 불리죠. 안토시아닌은 특히 망막의 혈류 개선과 시력 보호에 큰 도움을 줍니다. 스마트폰, 컴퓨터, 티비로 눈이 쉽게 피로해지는 현대인에게 꼭 필요한 성분이죠. 실제로 일본에서는 눈에 좋은 과일 하면 블루베리를 떠올릴 정도로 인기가 많습니다. 블루베리는 두뇌의 과일로도 불립니다. 안토시아닌과 플라보노이드 성분이 뇌세포의 염증을 줄이고 뇌로 가는 혈류를 원활하게 해주어 기억력과 집중력을 향상시킵니다. 특히 시니어분들에게 중요한 치매 예방 효과가 연구를 통해 많이 보고되었습니다. 블루베리는 혈관을 깨끗하게 해주고 혈압을 낮추는 데 도움을 줍니다. 안토시아닌과 식이섬유, 칼륨 성분이 혈액 속 나쁜 콜레스테롤을 줄여주기 때문에 동맥경화심장질환 고혈압 예방에 효과적입니다. 실제로 매일 한 컵의 블루베리를 꾸준히 섭취했을 때 혈압이 내려갔다는 연구 결과도 있습니다. 블루베리에 들어있는 안토시아닌과 레스베라트롤은 암세포의 성장을 억제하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특히 대장암, 유방암, 전립선암 예방에 긍정적인 영향을 준다는 연구가 있습니다. 즉, 블루베리는 면역력 강화와 암 예방을 동시에 도와주는 과일입니다. 블루베리는 과일이지만 혈당 지수가 낮습니다. 즉, 섭취했을 때 혈당이 급격히 오르지 않기 때문에 당뇨 환자분들도 비교적 안전하게 즐길 수 있는 과일입니다. 또한 안토시아닌은 인슐린 감수성을 개선해 주어 혈당 관리에 도움을 줍니다. 블루베리에는 식이섬유가 풍부해서 장운동을 촉진하고 변비를 예방합니다. 또 칼로리가 낮고 포만감을 주기 때문에 다이어트 식단에도 잘 어울립니다. 즉, 살을 빼면서도 영양을 챙길 수 있는 좋은 간식이 되는 거죠. 블루베리를 건강하게 즐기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가장 좋은 방법은 신선한 블루베리를 씻어서 그냥 드시는 겁니다. 하루 사천오십 알, 약 반 컵 정도가 적당합니다. 생과일보다 영양소가 조금 줄 수 있지만 보관이 쉽고 가격도 저렴한 냉동 블루베리도 좋습니다.
스무디, 요거트 토핑으로 활용하면 좋습니다. 말린 블루베리는 당분이 첨가된 경우가 많아 과다 섭취하면 좋지 않습니다. 가능하면 무가당 제품을 선택하세요. 또 블루베리 차, 분말, 추출액처럼 간편하게 먹을 수 있는 가공 제품들도 있는데 당이나 첨가물이 들어갈 수 있으니 성분표를 꼭 확인하셔야 합니다. 섭취 시 주의할 점도 있습니다. 하루 권장량은 한 컵 정도 약 팔만 백 지가 적당합니다. 너무 많이 드시면 설사나 복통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혈액 응고 억제제를 드시는 분은 과다 섭취 시 출혈 위험이 커질 수 있으니 전문의와 상담 후 섭취하는 게 좋습니다. 정리하자면 블루베리는 눈, 뇌, 심장, 혈관, 면역, 장 건강까지 우리 몸 전체에 이로운 과일입니다. 작은 열매 안에 이렇게 많은 효능이 담겨 있다는 게 참 놀랍죠? 여러분의 하루 식단에 블루베리를 조금만 추가해도 건강 수명은 크게 늘어날 수 있습니다. 오늘부터라도 요거트에 블루베리 한 줌 올려서 드시거나 간식 대신 블루베리를 선택해 보시는 건 어떨까요? 오늘은 슈퍼푸드 블루베리의 효능에 대해 말씀드렸습니다. 여러분의 건강한 하루에 작은 도움이 되셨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